네, 안녕하세요. 오늘 LG에너지솔루션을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LG엔솔 오늘 이렇게 좀 강보합권으로 51만 1,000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상승 이후에 좀 하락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좀 저점이 밀렸는데요. 현재는 이 지지 라인에 좀 지지를 받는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좀 이런 단기적인 하락에 너무 목매시면 안 되거든요. 이 LG엔솔은 장기적으로 좀 바라보시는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이 주가는 상하파동을 이런 식으로 좀 그리면서 가는데 저는 오히려 좀 이렇게 눌림목 나와줄 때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보셔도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뒤에서는 이 LG엔솔 앞으로의 좀 성장 모멘텀 말씀을 드리면서 얼만큼의 상승이 더 이어지게 될지 또 어떤 자리에서 다시금 이 저항을 받을지 이런 부분들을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 전에 우리가 좀 주식을 할 때 중요하게 봐야 될 이 증시만 빠르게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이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우선 뉴욕주 3대 증시는 반도체 훈풍의 상승으로 이렇게 좀 마감을 했습니다. 하지만 국내 증시는 외인과 기관이 좀 빠져나가면서 이렇게 하락으로 좀 마감을 했어요. 자, 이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 올해 이렇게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와줬지만 현재는 좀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 사실 이번 연도 증시도 좀 좋지 않을 거다라는 전망이 있었던 건 여러분들도 좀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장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이 돈이라는 게 돌고 돌기 때문에 급등 나오는 종목은 꼭 나오기 마련입니다. 자, 제 영상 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렇게 좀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꼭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단타라고 이렇게 좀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을 좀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저만의 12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은 제가 이 MDS테크 요 종목을 좀 보내드리면서 7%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 엔비디아 실적 발표에 관련주들이 부각이 되면서 이 MDS테크도 강세를 보였어요. 자, 오늘 6%의 갭을 띄우고 상한가 부근까지 좀 터치를 해줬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시장 이름을 빨리 읽고 차트적으로 좀 분석이 가능하면 단타로 좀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시가 2,835원 보이시죠? 체결가도 2,835원으로 일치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장 시작 전 8시 51분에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8시 50분에서 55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5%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 자, 이 5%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1, 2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는 소프트센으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22일날 휴맥스홀딩스, 21일날 모아데이터, 20일날 한국정보통신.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5%씩 한 달이면 100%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1,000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5%면 50만 원이고, 자, 그렇게 20일이면 1,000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한 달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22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욕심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5%씩만 수익 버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텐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LG에너지솔루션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뉴스를 좀 살펴볼게요. 이 LG화학이 국내 전지 기업 최초로 현지 리튬 기업 지분을 인수한다라는 내용인데요. 이 LG화학은 북미의 리튬을 제공하는 이 피에몬트 리튬사의 지분을 확보했습니다. 올해 3분기부터 연간 5만 톤씩 4년간 리튬을 제공을 받아요. 이는 전기차 약 50만 대 분량이고요. 이 LG화학은 LG에너지솔루션의 양극재를 공급을 하죠. 이 LG화학이 리튬 확보에 나서는 게 안정적인 우리 공급망 구축에 기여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또 제가 이 내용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 연기금의 LG엔솔 순매수 규모가 5조 원을 돌파를 했어요. 이는 같은 기간 4,449억 원으로 두 번째로 순매수 규모가 큰 삼성바이오로직스의 11배 이상에 달해요. 연기금이 이 순매수를 하는 데는 이유가 다 있겠죠. 이 LG엔솔은 올해 1분기부터 북미 시장 출하도 좀 본격화하면서 올해 실적이 매우 견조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 미래에셋증권은 LG엔솔의 목표 주가를 75만 원으로 제시를 했어요. 이 LG엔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시총이 무거운 만큼 좀 장기적으로 보셔도 좋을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차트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런 박스권 이 하단 지지 라인을 좀 이탈을 했거든요. 자, 다행히도 좀 지금 자리에서 저점이 더 밀리는 모습은 아니지만 이렇게 고가 2%, 거의 지금 3% 가까이 상승이 나와줬는데 21선에 좀 저항을 맞았어요. 자, 지금 1차적으로 중요한 그림이 21선을 다시금 돌파를 해주는 이러한 그림이 1차적으로 중요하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주가는 21선을 사이에 두고 왔다 갔다 하는데 이렇게 21선을 돌파를 해준다. 그럼 조정이 나와줘도 이 지지받고 상승하고 또 조정 나와도 지지받고 상승하고, 자, 하지만 이탈을 한다. 반등이 나와줘도 저항받고 하락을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21선 돌파해주면서 이 골든크로스 형성하는 모습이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이 증시 자체도 좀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이 좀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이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재차 말씀드리지만 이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금 차트를 좀 살펴볼게요. 자, 지금 자리에서 좀 저점이 더 밀리게 된다 그랬을 때 우리가 이 자리까지 좀 하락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이 자리를 좀 지지를 받지 못한다 그랬을 때 우리가 여기까지 좀 하락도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자, 또 지금 자리에서 좀 지지를 받고 거래량을 동반을 해주면서 21선을 돌파를 해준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이 55만원 선에선 다시금 저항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점을 염두를 해두고 가셔야 돼요. 자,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을 좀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이런 자리에서 강하게 저항을 받는다. 그럼 일부 물량 정리하고 또 이렇게 눌림목 자리에서 다시금 잡아간다. 그러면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주식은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또 분할 매도를 이렇게 해주셔야 되거든요. 항상 말씀을 드리죠. 이 주식은 대응입니다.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100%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PDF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PDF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PDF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1,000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